정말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세계 최강의 군대 미군이 전 세계 군대가 모인 자리에서 한국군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훈련장에서 단 한 번도 감정을 드러내지 않던 미군 장교들, 특히 제임스 로렌스 대령은 깊은 감동을 받았고 결국 그의 시각이 완전히 바뀌고 말았습니다. 대체 한국군이 무슨 일을 벌였기에 세계 최강 군대를 감동시킨 걸까요? 지금부터 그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고요한 아침, 나토 합동군사훈련 본부 건물은 이미 분주한 움직임으로 가득 찼습니다. 제임스 로렌스 대령은 차가운 표정으로 훈련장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창밖을 무심히 바라보고 있었죠. 속으로는 이 모든 것이 형식적인 외교 행사에 불과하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이런 국제훈련이 진정한 군사력 강화보다는 정치적 쇼에 가까워 보였어요. 또 다른 형식적인 악수와 가식적인 웃음을 나눌 시간이군. 로렌스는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삼십 년 가까이 군 생활을 해온 그에게 이런 행사는 늘 시간 낭비처럼 느껴졌어요. 이렇게 여러 나라가 모여서 서로의 전술을 자랑하는 것보다 실전 훈련이 더 효과적이라고 그는 믿고 있었죠. 하지만 상부에서 내려온 명령이었기에 그는 마지못해 참석하고 있었습니다. 훈련장에 도착한 로렌스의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예상했던 그대로였어요. 각국의 군인들이 정복을 차려입고 삼삼오오 모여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영국, 프랑스, 독일 등 주요 나토 회원국들의 군인들이 각자의 유니폼을 입고 자리를 잡고 있었어요. 그들의 표정에서는 이 행사의 형식적인 성격이 느껴졌습니다. 로렌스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미군 대표단을 찾아 합류했어요. 윌슨 장군은 로렌스를 보자 눈썹을 치켜 올렸습니다. 로렌스가 지각했다는 것을 눈치챈 듯했어요. 로렌스는 형식적인 경례를 붙이며 교통체증을 핑계로 삼았습니다. 물론 거짓말이었죠. 사실 그는 일부러 늦게 출발했어요. 가능한 한 이 행사에 적게 참여하고 싶었거든요. 로렌스는 주변을 둘러보며 각국 대표들의 모습을 관찰했습니다. 모두가 정치적 목적으로 여기 모인 것 같았어요. 진정한 군사훈련보다는 동맹국 간의 친선 도모가 주목적인 행사라고 그는 생각했죠. 로렌스의 차가운 시선이 행사장을 훑다 문득 한쪽에 모여있는 낯선 유니폼을 입은 군인들에게 멈췄습니다. 그들은 다른 나토 회원국과는 다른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어요. 보다 규율이 잡혀 있으면서도 동시에 서로 간의 유대감이 느껴졌습니다. 로렌스의 호기심이 일었어요. 저건 누구지? 로렌스가 옆에 있던 동료에게 물었어요. 한국군입니다. 이번에 특별 초청되었죠. 동료가 대답했습니다. 로렌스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국군. 그는 한국에 대해 아는 바가 많지 않았습니다. 동맹국이라는 것, 그리고 오래전 미국이 참전했던 한국전쟁이 있었다는 정도의 지식만 있었죠. 그의 시선은 한국군 사이에 있는 한 노인에게 고정되었습니다. 아흔 살은 넘어 보이는 백발의 노인을 향해 한국군 장교들이 깊은 경의를 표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들은 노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진지하게 귀를 기울이고 때로는 공손하게 고개를 숙이기도 했어요. 로렌스는 의아했습니다. 군사훈련장에 노인이 무슨 일로 와 있는 걸까? 더구나 그를 향한 한국군의 태도는 마치 귀한 국빈을 대하는 것 같았어요. 그때 프랑스 대령 모네가 로렌스에게 다가왔습니다. 모네의 얼굴에는 미소가 있었지만 그 눈빛은 냉소적이었어요. 저것 좀 봐요, 로렌스. 군사훈련장에서 노인에게 절하고 있다니. 모네의 목소리에는 비웃음이 가득했죠. 한국군은 항상 과거에 집착하는군요. 우리는 미래의 전쟁을 대비해야 하는데 말이죠. 로렌스는 대답 없이 그 광경을 지켜보았습니다. 한국군 장교들은 노인의 손을 정중히 잡고 깊은 존경심을 담아 대화를 나누고 있었어요. 그 모습은 분명 다른 나토 군인들과는 달랐습니다. 로렌스는 그 광경을 보며 내심 의아했지만 겉으로는 냉소적인 표정을 유지했어요. 군대는 감상이 아니라 실력으로 평가받아야 합니다. 모네가 다시 말했죠. 과거의 영광에 사로잡혀 있으면 현재의 위협에 대응할 수 없어요. 로렌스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모네의 말에 동의했지만 한편으로는 한국군의 모습에서 무언가 다른 것을 느꼈어요. 그것이 무엇인지 아직 말로 표현할 수는 없었지만 그들의 행동에는 다른 나토 군인들에게서 보기 힘든 진정성이 있었죠. 마치 군인이기 이전에 사람으로서의 가치를 중요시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로렌스는 곧 그런 감상적인 생각을 떨쳐버렸어요. 현대 전쟁에서는 기술과 훈련, 그리고 냉철한 판단력이 감성보다 중요했습니다. 그는 다시 한번 한국군과 노인을 바라보았어요. 그들의 행동은 분명 다른 군인들과 달랐지만 그것이 현대 전장에서 어떤 의미가 있을지는 의문이었죠. 리셉션장은 각국 대표들로 가득 찼습니다. 로렌스는 형식적인 미소를 지으며 여러 장교들과 인사를 나누었어요. 그의 겉모습은 완벽한 군인다웠지만 속으로는 이 모든 사교적 행사가 지루하기만 했습니다. 리셉션 한쪽에서는 한국군 일행이 여전히 윌리엄 포스터 노인과 함께 있었죠. 한국군 대표 박 대령이 마이크를 잡고 모두의 주목을 끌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특별한 손님을 모시게 되어 영광입니다. 윌리엄 포스터 씨는 한국전쟁 당시 우리나라를 위해 싸워주신 참전용사입니다. 박 대령의 말에 한국군 장교들은 일제히 박수를 쳤지만 다른 나라 대표들의 반응은 미지근했어요. 로렌스도 마지못해 박수를 쳤습니다. 그러나 내심으로는 왜 칠십 년도 더 된 전쟁을 아직도 기억하는 걸까? 라는 의문이 들었죠. 포스터는 천천히 단상으로 올라갔습니다. 그의 걸음은 느렸지만 그의 눈빛에는 강인함이 남아있었어요. 제가 한국에 처음 도착했을 때 저는 스물한 살의 어린 병사였습니다. 저는 그곳에 왜 가는지도 잘 몰랐죠. 단지 명령이었으니까 따랐을 뿐입니다. 포스터는 주머니에서 오래된 사진 한 장을 꺼냈어요. 그것은 젊은 시절에 그와 한국군 병사들이 함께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하지만 전선에서 만난 한국군 병사들은 나에게 형제와 같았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언어를 몰랐지만 같은 목표를 위해 싸웠죠. 그들은 자신들의 자유와 가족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었고 저는 그들의 헌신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로렌스는 포스터의 이야기를 들으며 생각에 잠겼어요. 그의 말에는 진정성이 느껴졌지만 로렌스에게는 여전히 먼 이야기처럼 들렸습니다. 현대 전쟁은 포스터가 경험했던 것과는 너무나 달랐으니까요. 오늘날의 전쟁은 첨단 기술과 정밀한 전략이 중요했고 과거의 병사들이 가졌던 형제애 같은 감정은 큰 의미가 없어 보였죠. 포스터의 연설이 끝나자 한국군 장교들은 다시 한번 경의를 표했습니다. 박 대령은 앞으로 나와 우리는 결코 잊지 않습니다. 당신이 우리에게 해준 희생과 헌신을, 그것이 우리 군의 정신입니다. 신의와 은혜를 잊지 않는 마음이라고 말했어요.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던 프랑스 대령 모네가 로렌스에게 속삭였습니다. 감동적인 이야기군요. 하지만 현대 전장에서는 별 의미가 없죠. 우리는 로봇과 드론의 시대에 살고 있으니까요. 로렌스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내심으로는 모네의 말이 완전히 와닿지 않았어요. 물론 현대 전쟁에서 기술의 중요성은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포스터의 이야기와 한국군이 보여주는 존경심에는 뭔가 깊은 의미가 있는 것 같았죠. 그것이 무엇인지 로렌스는 아직 명확히 알 수 없었어요. 리셉션이 끝나고 다음날 훈련 일정이 발표되었습니다. 각국의 부대는 자신들의 전술과 훈련 방식을 시연하기로 되어 있었죠. 로렌스는 자신의 숙소로 돌아가면서 내일 한국군의 시범이 어떨지 궁금해졌어요. 그들이 보여주는 신의와 은혜를 잊지 않는 마음이 실제 전투 능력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보고 싶었습니다. 숙소에 도착한 로렌스는 창가에 서서 밤하늘을 바라보았어요. 오늘 있었던 일들이 그의 마음에 작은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포스터의 이야기와 한국군의 모습은 그가 오랫동안 당연하게 여겼던 군인의 가치관에 의문을 던진 것 같았죠. 로렌스는 머리를 흔들며 그런 생각을 떨쳐내려 했지만 쉽게 지워지지 않았어요. 내일 보면 알겠지. 로렌스는 중얼거렸습니다. 그는 침대에 누웠지만 쉽게 잠이 오지 않았어요. 머릿속에서는 계속해서 포스터의 말이 맴돌았습니다. 그들은 나에게 형제와 같았습니다. 칠십 년이 지난 지금도 그 기억을 생생히 간직하고 있다는 것이 로렌스에게는 신기했어요. 과연 자신도 수십 년 후에 지금의 동료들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 로렌스는 그런 생각을 하며 서서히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훈련 둘째 날 아침, 훈련장은 각국 부대들의 시범을 위한 준비로 분주했습니다. 로렌스는 미국 대표단과 함께 관람석에 앉아 첫 번째 시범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첫 시범은 영국군이 맡았고 이어서 프랑스, 독일 순으로 진행될 예정이었습니다. 한국군의 시범은 오후에 예정되어 있었죠. 영국군은 정확하고 절제된 움직임으로 시범을 보였습니다. 프랑스군은 혁신적인 전술과 첨단 장비를 강조했고 독일군은 정밀한 조직력을 과시했어요. 모든 시범이 매우 인상적이었지만 로렌스에게는 어딘가 형식적으로 느껴졌습니다. 마치 오래 준비한 연극을 보는 것 같았죠. 점심시간이 지나고 한국군의 시범 차례가 되었습니다. 로렌스는 내심 한국군의 시범이 어떨지 궁금했어요. 어제 본 그들의 행동과 가치관이 실제 훈련에서 어떻게 표현될지 알고 싶었죠. 한국군 부대가 훈련장에 들어서는 순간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그들은 다른 나라 부대들과는 다른 기운을 내뿜었어요. 완벽하게 정렬된 대형과 함께 각 병사의 눈빛에서는 강한 결의가 느껴졌습니다. 박 대령이 훈련의 시작을 알리자 한국군은 마치 한 몸처럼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그들의 움직임은 기계처럼 정확했지만 동시에 유연했습니다. 공격, 방어, 구조 작전이 완벽하게 연결되었고 각 병사들은 서로의 위치와 역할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는 듯했어요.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위기 상황에서의 대처 능력이었습니다. 한국군은 예상치 못한 상황을 가정한 시나리오에서도 빠르게 적응하고 대응했어요. 그들은 서로를 완벽하게 신뢰하며 때로는 말 없이도 의사소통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놀랍군. 로렌스는 자신도 모르게 중얼거렸어요. 옆에 있던 미국 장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들의 단결력은 정말 대단해요. 시범의 하이라이트는 인질 구출 작전 시나리오였습니다. 인질역을 맡은 병사들이 건물 안에 갇혀있고 한국군 특수부대가 이들을 구출하는 상황이었죠. 작전은 놀라울 정도로 신속하고 정확하게 진행되었습니다. 각 병사는 자신의 역할을 완벽히 수행했고 그 과정에서 단 한 명의 인질도 다치지 않았어요. 이건 단순한 시범이 아니야. 로렌스는 생각했습니다. 그들에게는 이것이 실전과 같았습니다. 훈련이라도 모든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가 느껴졌어요. 그것은 어제 포스터 노인에게 보였던 존경심과 같은 근원에서 나오는 것 같았습니다. 시범이 끝나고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심지어 냉소적이었던 모네 대령도 감탄의 표정을 감추지 못했어요. 로렌스는 한국군의 시범에 깊은 인상을 받았지만 여전히 그들의 군사 철학이 어떻게 이런 결과로 이어지는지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시범 후 휴식 시간에 로렌스는 박 대령에게 다가갔어요. 인상적인 시범이었습니다. 특히 인질 구출 작전이 놀라웠어요. 박 대령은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모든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훈련을 합니다. 어제 포스터 씨에 대한 우리의 태도가 의아하셨을 텐데 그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로렌스는 궁금증을 참지 못했어요. 어제 말씀하신 신의와 은고망덕하지 않는 정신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나요? 박 대령의 눈이 진지해졌습니다. 신의란 약속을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국가로서, 군인으로서 한 약속을 반드시 지키려 합니다. 은고망덕하지 않는다는 것은 자신을 도와준 이들에게 감사하고 그 희생을 잊지 않는 것이죠. 포스터 씨 같은 분들이 없었다면 오늘의 한국은 없었을 겁니다. 로렌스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여전히 의문이 남아 있었어요. 하지만 그것이 실제 전투 능력과 어떤 관련이 있나요? 약속을 지키고 서로를 신뢰하는 군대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각자가 자신의 책임을 다하고 동료를 절대 포기하지 않죠. 그것이 저희가 보여드린 단결력의 원천입니다. 그날 저녁 로렌스는 숙소 발코니에 서서 하루의 일들을 되돌아보고 있었습니다. 한국군의 시범과 박 대령의 말이 그의 마음속에서 계속 맴돌고 있었어요. 신의와 응고망덕하지 않는 정신이라. 로렌스는 자신의 군 생활을 돌아보았습니다. 그동안 그는 효율성과 결과만을 중시해왔죠. 인간적인 가치보다는 임무 완수가 우선이었고 그것이 군인으로서 당연하다고 여겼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저녁 노을이 하늘을 붉게 물들이는 모습을 바라보며 로렌스는 문득 자신이 왜 군인이 되었는지를 생각했습니다. 처음에는 국가에 대한 봉사와 정의를 위해 싸운다는 이상이 있었어요. 하지만 언제부턴가 그런 이상은 희미해지고 단지 임무와 명령을 수행하는 데만 집중하게 되었죠. 박 대령이 말한 군인 정신은 로렌스가 잊고 있던 무언가를 상기시켰습니다. 군인은 단순한 전투 기계가 아니라 가치와 신념을 지키는 존재라는 것. 그리고 그 가치 중에는 자신을 도와준 이들에 대한 감사와 기억도 포함된다는 것이었죠. 다음날 아침, 로렌스는 일찍 일어나 훈련장으로 향했습니다. 오늘은 합동작전 훈련이 예정되어 있었어요. 여러 국가의 부대가 한 팀을 이루어 복잡한 작전을 수행하는 훈련이었죠. 로렌스는 한국군과 같은 팀이 되기를 은근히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훈련장에 도착하자 이미 여러 나라의 장교들이 모여 작전 계획을 논의하고 있었어요. 로렌스는 박 대령을 발견하고 다가갔습니다. 박 대령은 로렌스를 보자 환한 미소로 맞아주었어요. 로렌스 대령, 오늘은 우리가 함께 작전을 수행하게 되었군요. 기대하고 있습니다. 로렌스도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어제 귀 부대의 시범이 인상적이었어요. 오늘은 실제로 협력해볼 수 있어 기쁩니다. 합동훈련이 시작되고 각국 부대는 자신들의 강점을 살려 작전에 참여했습니다. 미군은 첨단 장비와 전술적 지휘를, 한국군은 정밀한 팀워크와 빠른 적응력을 보여주었어요. 훈련 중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한국군의 대응은 특히 빛을 발했습니다. 그들은 마치 오래 함께 훈련한 팀처럼 미군과 완벽하게 협력했어요. 한 시점에서 로렌스의 팀원 하나가 부상을 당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훈련이었지만 한국군 병사들은 마치 실제 상황처럼 즉시 대응했어요. 그들은 부상자를 안전하게 대피시키는 동시에 나머지 팀원들이 임무를 계속할 수 있도록 완벽하게 지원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말하는 신의입니다. 박 대령이 작전 후 로렌스에게 말했어요. 누구도 뒤에 남겨두지 않는 것, 모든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것. 이것이 저희 군의 핵심 가치입니다. 로렌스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국군이 보여준 가치는 단순한 이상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실제 전투 능력으로 이어지는 실질적인 힘이었습니다. 신뢰와 헌신이 바탕이 된 팀은 어떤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았죠. 포스터 씨 같은 분들을 기억하는 것은 단순한 예의가 아닙니다. 박 대령이 계속해서 말했어요. 그것은 우리가 어디서 왔고 왜 싸우는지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 기억이 우리에게 목적과 의미를 줍니다. 로렌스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처음으로 그는 한국군의 가치관을 진심으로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군인으로서의 임무는 단순히 명령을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왜 싸우는지, 무엇을 지키려 하는지를 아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과거의 희생과 헌신에 대한 기억과 감사도 포함되어 있었죠. 그날 밤, 로렌스는 다시 한번 발코니에 서서 별이 빛나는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어요. 군인으로서 그가 추구해야 할 가치가 무엇인지에 대한 새로운 시각이 생겨나고 있었죠. 효율성과 결과만이 아니라 인간적인 가치와 신념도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훈련 넷째 날 저녁, 모든 참가국을 위한 공식 리셉션이 열렸습니다. 넓은 연회장은 각국의 군 장교들과 외교관들로 가득 찼어요. 로렌스는 미국 대표단과 함께 입장했지만 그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한국군 대표단을 찾고 있었습니다. 특히 윌리엄 포스터 노인이 오늘도 참석했는지 궁금했어요. 로렌스의 예상대로 포스터는 한국군 대표단과 함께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군복에는 여러 개의 메달이 달려 있었고 노인의 얼굴에는 자부심과 감사의 표정이 어려 있었어요. 한국군 장교들은 여전히 그를 특별한 손님처럼 대우하고 있었습니다. 로렌스는 용기를 내어 포스터가 앉아있는 테이블로 향했어요. 포스터 씨, 인사드려도 될까요? 저는 미 공군 제임스 로렌스 대령입니다. 포스터는 미소를 지으며 로렌스를 바라보았습니다. 물론이죠. 젊은이. 앉으시죠. 로렌스는 포스터의 옆자리에 앉았어요. 가까이서 보니 포스터의 눈에는 수많은 세월의 이야기가 담겨 있는 것 같았습니다. 한국전에 대해 더 듣고 싶습니다. 어떤 경험이 그렇게 강한 유대감을 만들었는지 궁금합니다. 포스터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주머니에서 낡은 가죽 지갑을 꺼냈어요. 그 안에는 여러 장의 오래된 사진들이 들어있었습니다. 이건 내가 한국에서 만난 소년입니다. 김씨였지. 그는 열두 살이었고 전쟁으로 가족을 모두 잃었어요. 사진 속에는 어린 소년과 젊은 시절의 포스터가 함께 있었습니다. 소년은 미군 헬멧을 쓰고 있었고 두 사람 다 카메라를 향해 웃고 있었어요. 이 아이는 우리 부대를 따라다녔어요. 우리는 그에게 먹을 것을 주고 그는 우리에게 한국어를 가르쳐 주었죠. 다음 사진에는 한국군 병사들과 미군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이들은 제가 속했던 소대와 함께 싸웠던 한국군입니다. 우리는 언어도 문화도 달랐지만 전장에서는 형제나 다름없었어요. 한 번은 제가 부상을 입었을 때 이 사람이 포스터는 사진 속 한 한국군 병사를 가리켰습니다. 그가 자신의 목숨을 걸고 저를 구해주었습니다. 적의 사격 속에서 저를 업고 의무대까지 데려갔어요. 로렌스는 포스터의 이야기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전쟁 이야기가 아니었어요. 인간적인 연결, 극한 상황에서 피어난 신뢰와 희생의 이야기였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저는 미국으로 돌아왔지만 한국에서의 기억은 결코 잊지 못했어요. 포스터의 목소리가 약간 떨렸습니다. 오십 년이 지난 후 저는 한국을 다시 방문했습니다. 놀랍게도 그곳에서 저를 구해준 그 병사를 다시 만났어요. 그는 이미 노인이 되어 있었지만 저를 바로 알아보았습니다. 포스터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그가 저에게 한 첫 마디는 형제여, 돌아왔구나였습니다. 칠십 년이 지났지만 그들은 저를 잊지 않았어요. 그리고 저 역시 그들을 잊지 않았습니다. 로렌스는 말없이 포스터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서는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었어요. 군인으로서, 인간으로서의 가치에 대한 새로운 이해가 생겨나고 있었습니다. 그때 박 대령이 테이블에 합류했어요. 포스터 씨는 우리에게 매우 특별한 분입니다. 우리는 그분과 같은 분들의 희생 덕분에 오늘의 한국이 있다는 것을 결코 잊지 않습니다. 박 대령은 작은 상자를 꺼냈습니다. 오늘 저희는 특별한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윌리엄 포스터 씨에게 대한민국의 평화의 메달을 수여하려 합니다. 이 메달은 한국의 자유와 평화를 위해 헌신한 분들에게 드리는 최고의 명예입니다. 연회장의 조명이 테이블 쪽으로 집중되었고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이쪽으로 향했습니다. 박 대령은 상자를 열어 아름다운 메달을 꺼냈어요. 그것은 비둘기와 무궁화가 새겨진 금색 메달이었습니다. 윌리엄 포스터 씨, 대한민국을 대표하여 이 메달을 드립니다. 당신의 용기와 희생, 그리고 우정에 깊은 감사를 표합니다. 포스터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메달을 받아들었어요. 연회장에 모인 모든 사람들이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로렌스도 자리에서 일어나 진심 어린 박수를 쳤어요. 이제 그는 한국군이 왜 포스터를 그토록 존경하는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포스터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저는 단지 제 임무를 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그것을 기억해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로렌스는 포스터의 얼굴에서 깊은 감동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포스터에게 이 순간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평생의 헌신이 인정받는 순간이었어요. 그리고 한국군에게도 이것은 과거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는 중요한 의식이었죠. 메달 수여식이 끝나고 사람들은 다시 담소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분위기는 이전과 달랐어요. 처음에는 냉소적이었던 일부 장교들도 이제는 한국군의 전통에 대해 진지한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모네 대령도 로렌스에게 다가왔어요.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했지만 이제는 그들이 왜 과거를 그렇게 중요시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로렌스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군인으로서 우리는 종종 임무와 결과만 중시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군인 정신의 다른 측면을 보았어요. 희생을 기억하고 신의를 지키는 것. 그것이 군대를 진정으로 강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날 밤, 로렌스는 오랜만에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는 자신의 군 생활을 돌아보며 어떤 가치를 중심에 두고 살아왔는지 성찰했어요. 효율성과 성과는 중요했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진정한 군인 정신에는 인간적인 가치, 동료에 대한 신뢰, 그리고 희생에 대한 기억도 포함되어야 했죠. 로렌스는 창문 밖 별이 빛나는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새로운 결심이 자라나고 있었어요. 이제 그는 자신의 부대에 이 경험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군인은 단순한 전투 기계가 아니라 가치와 신념을 지키는 존재라는 것을요. 그리고 그 가치에는 과거의 희생을 기억하고 동료를 신뢰하며 왜 싸우는지를 아는 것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훈련 마지막 날, 로렌스는 자신의 부대원들을 모았습니다. 그들은 로렌스가 갑자기 소집한 이유가 궁금한 듯 했어요. 로렌스는 평소와 다른 진지한 표정으로 부대원들 앞에 섰습니다. 여러분, 이번 훈련에서 저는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로렌스가 말을 시작했어요. 특히 한국군에게서 배운 군인 정신에 대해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부대원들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지만 로렌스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로렌스는 포스터의 이야기와 한국군이 보여준 신의와 응고망덕하지 않는 정신에 대해 설명했어요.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실제 전투력으로 이어지는지 훈련에서 한국군이 보여준 놀라운 단결력과 적응력을 예로 들어 이야기했습니다. 군인의 진정한 가치는 무기가 아니라 신의와 기억, 그리고 희생을 존중하는 마음에 있습니다. 로렌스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담겨 있었어요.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효율성과 결과만을 추구해왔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군대의 힘은 그 이상에서 나옵니다. 로렌스는 자신이 처음에 이 훈련을 단순한 형식적 행사로 여겼던 것을 고백했습니다. 저는 이 훈련이 시간 낭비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깨달았습니다. 이런 국제훈련은 단순히 전술을 교환하는 자리가 아니라 서로의 가치관과 정신을 배우는 기회였습니다. 로렌스의 솔직한 고백에 부대원들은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늘 냉철하고 실용적이었던 로렌스가 이렇게 감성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은 처음이었어요. 앞으로 우리는 훈련에서 기술적인 부분만큼이나 인간적인 가치도 중요시할 것입니다. 로렌스는 계속했어요. 우리가 왜 싸우는지, 무엇을 지키려 하는지를 기억하는 것, 그리고 서로를 신뢰하고 희생을 존중하는 마음을 기르는 것, 이것이 우리를 진정으로 강한 부대로 만들 것입니다. 부대원 중 한 명이 조심스럽게 질문했습니다. 대령님, 그렇다면 우리의 실제 훈련 방식도 변화가 있을까요? 로렌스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물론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더 많은 팀워크 훈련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임무 수행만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서로를 지원하고 협력했는지도 중요한 평가 기준이 될 것입니다. 또 다른 부대원이 물었습니다. 이런 변화가 실제 전투력에 도움이 될까요? 결국 우리의 목표는 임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하는 것이잖아요. 좋은 질문입니다. 로렌스가 답했어요. 이번 훈련에서 저는 한국군이 보여준 놀라운 단결력과 적응력을 목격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완전히 신뢰했고 그 신뢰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빠르게 대응하고 적응할 수 있었죠. 이것이 바로 진정한 전투력입니다. 로렌스의 열정적인 설명에 부대원들의 표정이 점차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의아했지만 이제는 진지한 관심과 이해의 표정으로 변했어요. 우리는 미군으로서 세계 최고의 장비와 훈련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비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강한 군대의 핵심은 서로를 믿고 같은 가치를 위해 싸우는 사람들의 마음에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한국군에게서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입니다. 로렌스의 연설이 끝나고 부대원들은 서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로렌스는 그들의 반응을 지켜보았어요. 일부는 여전히 의구심을 가지고 있었지만 대부분은 로렌스의 새로운 관점에 흥미를 보였습니다. 로렌스는 이것이 시작일 뿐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진정한 변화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오늘 그는 중요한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 그날 저녁 로렌스는 박 대령을 찾아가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번 훈련에서 귀중한 가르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 경험을 통해 군인으로서의 제 자신을 다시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박 대령은 미소를 지으며 답했어요. 우리도 로렌스 대령께 많이 배웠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런 국제훈련의 진정한 가치가 아닐까요? 서로의 강점을 배우고 함께 성장하는 것. 두 사람은 서로의 손을 굳게 잡았습니다. 이제 그들은 단순한 동맹국의 장교가 아니라 같은 가치를 공유하는 전우로 느껴졌어요. 훈련이 모두 끝나고 각국의 대표단들은 자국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로렌스는 숙소에서 마지막 짐을 정리하며 지난 일주일을 되돌아보았어요. 그가 처음 이 훈련에 참석했을 때의 냉소적인 태도는 이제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습니다. 대신 그 자리에는 새로운 시각과 결의가 자리 잡고 있었죠. 공항으로 향하는 길에 로렌스는 한국군 대표단이 윌리엄 포스터를 배웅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노인을 존경심 가득한 태도로 대하고 있었어요. 로렌스는 차에서 내려 그들에게 다가갔습니다. 포스터 씨, 출발하시나요? 로렌스가 인사를 건넸어요. 포스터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하지만 이번 여행은 제 평생에서 가장 특별한 경험 중 하나였습니다. 로렌스는 포스터의 손을 잡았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저에게 깊은 영감을 주었습니다. 군인으로서, 인간으로서 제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다시 생각하게 해주셨어요. 포스터의 주름진 눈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젊은이, 전쟁은 끔찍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도 우리는 인간성을 잃지 말아야 해요. 제가 칠십 년 전 한국에서 배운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싸우는 이유를 기억하고 서로를 지키는 것, 그것이 진정한 군인 정신이죠. 로렌스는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가르침을 잊지 않겠습니다. 포스터는 마지막으로 로렌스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좋은 지휘관이 되세요. 단순히 명령을 내리는 사람이 아니라 부하들을 이해하고 그들의 가치를 존중하는 지휘관이요. 포스터와 작별 인사를 나눈 후 로렌스는 박 대령을 찾았습니다. 두 사람은 공항 카페에 앉아 마지막 대화를 나누었어요. 이번 훈련이 끝나고 귀국하면 어떤 계획이 있으신가요? 박 대령이 물었습니다. 로렌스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대답했어요. 제 부대에 변화를 가져올 계획입니다. 기술적인 훈련만큼이나 인간적인 가치도 중요시하는 문화를 만들고 싶어요. 그리고 우리가 왜 싸우는지, 무엇을 지키려 하는지를 항상 기억하게 하고 싶습니다. 박 대령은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군대의 힘이죠. 단순히 무기와 기술이 아니라 같은 가치를 위해 싸우는 사람들의 마음에서 나오는 힘. 두 사람은 마지막으로 굳게 악수를 나누었습니다. 비록 서로 다른 나라의 군인이었지만 이제 그들은 같은 가치와 신념으로 연결된 전우였어요. 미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로렌스는 창밖으로 펼쳐진 구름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일주일 전만 해도 그는 이 훈련을 형식적인 외교 행사로 치부했었죠. 하지만 이제 그는 이 경험이 자신의 군 생활에서 가장 의미 있는 순간 중 하나임을 깨달았습니다. 로렌스는 수첩을 꺼내 몇 가지 생각을 적기 시작했어요. 귀국 후 실행할 변화들이었습니다. 부대원들 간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훈련, 군인 정신에 대한 토론 시간, 그리고 부대의 역사와 전통을 기리는 의식들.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차이를 만들어낼 것이라고 그는 믿었습니다. 비행기가 대서양 상공을 가로지르는 동안 로렌스는 자신이 한국군에게서 배운 신의와 응고망덕하지 않는 정신을 마음속 깊이 새겼어요. 이제 그는 이 가치들을 자신의 부대에 전하고 더 나아가 미군 전체에 퍼뜨리고 싶었습니다. 군인은 단순한 전투 기계가 아니라 가치와 신념을 지키는 존재라는 것. 그리고 진정한 군사력은 첨단 무기나 복잡한 전술이 아니라 서로를 믿고 같은 목표를 위해 싸우는 사람들의 마음에서 나온다는 것. 이것이 로렌스가 이번 훈련에서 얻은 가장 큰 깨달음이었습니다. 비행기는 대서양을 건너 미국을 향해 날아갔고 로렌스의 마음에는 새로운 결심과 희망이 가득 차 있었어요. 그는 이제 진정한 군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가 앞으로 어떤 지휘관이 되고 싶은지 명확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명령을 내리는 사람이 아니라 부하들을 이해하고 그들의 가치를 존중하며 왜 싸우는지를 항상 기억하는 지휘관이었죠. 로렌스는 창밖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나토 합동군사훈련은 끝났지만 그에게는 이제 새로운 여정이 시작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여정의 나침반은 한국군에게서 배운 신의와 응고망덕하지 않는 정신이 될 것입니다.